안녕하세요. 저는 말벌 연구팀의 막내 김지희입니다. 오늘은 트랩 수거 실험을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면서 제가 어떻게 하루를 보내는지 간단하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대학교 4학년 졸업반으로 내년에 대학원생이 됩니다. 군인일 때 문득 연구실에 찾아가서 말벌을 연구하고 싶다고 말하고 이렇게 연구팀에 들어와 산을 뛰어다닌 지도 벌써 2년이 훌쩍 넘어가네요. 저는 이 연구팀에서 전반적인 연구의 실무와 행정 업무, 데이터 분석을 고루 담당하고 있습니다. 한여름의 메인 실험이 끝났고 이제 제 주요 일과는 대학 조교 업무와 매주 목요일마다 있는 트랩 작업입니다. 칠곡의 부설연구소에서 유인제를 챙기고 의성으로 떠납니다. 매번 경차를 몰고 왕복 2시간을 운전하는 것은 이제 피로감조차 느껴지지 않습니다. 주변의 많은 사람들이 더운 날씨에 위험한 곤충을 다루는 것을 보고 걱정을 합니다. 전 오히려 이렇게 힘들고 극한적인 상황일 때 제 감정이 더 솔직해지고 제가 어떤 것을 해야 행복을 느끼는지 잘 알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경험이라 생각하며 연구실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맡은 트랩 실험은 두 가지 종류의 실험이 격주로 진행됩니다. 오늘은 장수말벌 유인 트랩을 체크하고 의성 인근 양봉장 6군데의 당밀 트랩을 점검하는 것이 업무입니다. 먼저 산의 도로를 타면서 설치되어 있는 25개의 트랩에서의 내용물을 점검하여 기록하고 유인제를 갈아줍니다. 이제 곧 가을이라서 슬슬 포획되는 말벌수가 줄어들고 있습니다. 산에 있다는 것은 계절과 상관없이 늘 예측 불가능한 컨텐츠가 많고 모듈화되지 않은 시스템에 들어온 것 같아서 즐겁습니다. 존경하는 고 에드워드 윌슨 교수님께서는 모든 인간들은 선천적으로 자연에 애착을 느낀다고 주장하시며 바이오필리아라는 책을 집필하셨죠. 저는 도시에 살다가 가끔 이렇게 자연 구경을 하러 오는 게 좋습니다. 제가 체력이 좋거나 액티비티를 좋아하는 건 아니지만 매번 앉아서 컴퓨터만 보다 보면 가끔 몸이 근질거리는 것 같기도 합니다. 대부분 사람들이 그렇듯 한자리에 오래 머물고 힘들어서 오래 누워있으면 점점 우울감에 빠지기 쉽기 때문에 이렇게 매주 있는 트랩 작업은 기분 환기에 아주 좋습니다. 제가 실험하는 이 산은 인적이 없고 빗물에 의해서 많이 손상이 돼가지고 경차로 다니기엔 좀 무섭습니다. 그래도 적응형 동물이라 그런가 몇 번 하다 보니까 꽤 무덤덤해졌습니다.
제 얘기를 조금 더 하자면 저는 물론 남들보다는 곤충을 조금 더 좋아하긴 하지만 이렇게 본업을 곤충학으로 할 정도까지는 아니었습니다. 저는 사람들이 사회를 이루게 된 그런 기원을 궁금해했었고 생물학적 진화와 사회적 진화 간의 연결고리에 늘 호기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제가 사회생물학자가 되고 싶다고 고등학생 때 생각했을 때 어떤 생물을 연구할지 많이 고민을 했었고 그때 말벌을 선택했던 것 같습니다. 아직 가설 수준에 머물러 있지만 둥지를 만들고 양육을 하게 됨으로써 말벌들이 사회성을 가지게 되었을 것이라고 대부분의 학자들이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학교 1, 2학년 때 둥지를 짓긴 하지만 사회성은 없는 다른 벌들을 혼자서 공부하기도 했었고 꼭 이 연구실에 합류해서 말벌들이 서로 먹이를 교환하고 입구를 경비하고 유충을 보살피는 모습을 두 눈으로 보고 싶었습니다. 저는 평소에 좀 조용하고 나른하게 살아가는 편이지만 뭔가 쟁취하려는 게 있으면 브레이크를 고장내버리기 때문에 대학에 입학한 뒤로 여러 번 연구실 입시를 요청했고 꽤 어렵게 이렇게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덕분에 새로운 것도 많이 배우고 충분 그 이상만큼의 말벌을 많이 보고 있어서 늘 감명받으며 삽니다. 이제 산 밖으로 나와서 양봉장 체크를 시작합니다. 몇몇 양봉장에는 산에 설치했던 페로몬 트랩과 당밀 트랩이 추가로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시간이 꽤 오래 걸립니다. 트랩은 양봉장의 규모에 비례해서 많이 설치해 두었고 매번 유인제를 갈고 포획된 말벌류를 확인해야 됩니다. 말벌이 많이 포획되는 8월달에는 양봉장을 하루 종일 돌면 1000마리 이상의 말벌을 수거하기 때문에 실험실에 복귀해서 제대로 마음을 먹고 개체수를 측정해야 되지만 이렇게 말벌 개체수가 적은 시즌에는 트랩 하나에 10마리 이상 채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에 즉석에서 바로 데이터 정리를 합니다. 이 양봉장은 정말 양봉 꿀벌을 많이 기릅니다. 저는 본 실험을 할 때 보호복을 입고 있다 보니 말벌에는 거의 쏘여보지 않았지만 꿀벌한테는 매년 대여섯 번씩은 쏘여서 많이 아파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꿀벌이나 꽃벌, 쌍살벌 같은 그런 작은 소형 벌들한테 자주 쏘여서 이런 벌들을 말벌에 비해서 더 많이 경계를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덩치가 작다 보니까 언제 어떻게 옷틈으로 파고들지 몰라서 늘 위축된 상태로 이렇게 지나다니는 것 같습니다. 말벌 연구할 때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양봉장을 돌아다닐 때도 늘 신기한 것들을 많이 보는데요. 분봉을 하거나 말벌이 꿀벌들을 사냥하거나 도봉을 하려고 꿀벌들끼리 서로 죽이는 것은 볼 때마다 흥미로운 것 같습니다. 늦은 오후 특유의 강한 햇살이 내리쬐고 슬슬 집에 돌아가서 샤워를 하고 싶은 생각이 들 때쯤에 이번에도 어김없이 특이한 것을 봤는데요. 가끔 양봉장을 지나다니다 보면 이렇게 꿀벌들이 뭉쳐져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친구들은 왜 뭉쳐있던 걸까요? 전 양봉을 공부해보지 않아서 잘 모르겠네요. 학교에 돌아와 정신없이 행정 업무와 공부를 하고 나니 벌써 오전 1시 반입니다. 오늘 야식은 새 토스트 기기를 써보려고 합니다. 최근에 생일 선물로 받아서 포장은 처음 뜯어봤습니다. 제 취미는 요리입니다. 보통 금요일이나 일이 좀 일찍 마무리된 날, 아니면 다음 날이 휴일인 날에는 다양한 술들이랑 함께 곁들일 만한 그런 안주를 만드는 걸 좋아합니다. 근데 이렇게 좀 늦게 퇴근한 날에는 보통 라면이나 토스트를 만들어서 간단하게 먹고 잠을 잡니다. 집에 참치가 많아서 오늘 새로운 시도를 해보았습니다. 보통 식빵은 밥과 같은 역할이다 보니까 참치 마요도 잘 어울리지 않을까 싶어서 참치와 마요네즈를 섞어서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파슬리 뿌려서 멋도 좀 부려봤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참치 마요는 식빵과 드시지 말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